다음 주부터 해수욕장이 개장을 한다고 합니다. 예쁘게 몸매 관리도 할까 볼까라는 생각도 많이 하시고 다이어터 님들뿐만이 아니라 피부 <laughs> 멋짐으로 바꿔드리는 시간.
그럼요. 네. 피부 보습 보습.
저는 롯데온 쇼플러언서 박가은이고요.
아모레퍼시픽 직원 이소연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내가 못 보던 구성인데 했는데 네, 단독으로 나온 구성이라고 합니다.
아, 진짜.
네.
저는 이거 봤는데 어디서 많이 본 건데? 어디서 많이 본 우리 아이인데?
네. 14일분 이게 여기 안에 이렇게 3개 들어가 있어요.
3개 들어가 있어요.
3개 들어가 있고 색깔 너무 이쁘지 않아요?
짠! 어머, 이렇게 커. 색깔 너무 예뻐요. 저 오늘 옷에 맞춰서 초록초록하게 입고 왔는데.
네. 네, 맞아요.
자, 안에 보이시죠?
네.
90정 들어가 있습니다. 한 달 치고.
근데 찐 녹차 색깔입니다. 코팅으로 되어 있어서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. 네, 근데 요건 저희 녹차를 조금 많이 생각을 하시거든요.
맞아. 맞아. 네.
아모레퍼시픽만의 카테킨으로 이루어져 있는 테 플러스라고 해서 2세대 카테킨이에요.
음?
플라보놀까지 들어가서 좋은 성분도 진짜 많잖아요.
맞아. 차 업계를 이끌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
네, 맞.
인바디뿐만이 아니라 눈바디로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.
그럼요, 그럼요.
카테킨이라는 성분 또한 인증받은 성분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.
네.
입에 털어 넣어서 <laughs> 끝!
끝! 아, 네.
작아서 작은 정제. 맞아. 아, 이 케이스 왜 이렇게 예뻐?
슈퍼콜라겐 에센스 모델이 또 송혜교님이지 않습니까?
우리 또 혜교 언니 콜라겐 너무 많이 나왔어요.
네. 이 콜라겐을 드셔야지 또 피부 보습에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?
맞아. 맞아.
그래서 저희 최초로 저희가 식약처에서 피부 보습에 도움을 줄 수 있음으로 저희가 인정을 받았는데요.
맞아, 맞아. 네.
다이어트도 챙기시고 피부 보습도 챙기셔서 이너 뷰티를 저희 바이탈뷰티와 함께 해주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.
피부도 어때? <gasps> 오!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